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자, 5분 수상전 오늘도 한 문제 풀어봅니다. 자, 백이 둘 차례로요. 귀의 흑을 잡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자, 생각하는 시간 조금 갖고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수씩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수부터 한번 해보면요. 맞겠죠. 자, 여기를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젖히고요. 여기를 이렇게 느는 수는 흑이 이게 빠지게 되면 수가 엄청 늘어났죠. 오궁도화가 8수인데 2개 들어갔으니까 귀만 6수입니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두었을 때 6수가 필요하고요. 여긴 뭐 3수만 필요하니까 상대가 안 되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요. 자, 백이 노리는 수는 막을 때 이렇게 해서 이으면 막고 막을 때 막아서 이것은 패가 됐죠. 자, 그렇지만 흑이 여기서 구자로 갈 때 단수 치면 그만이죠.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해서 이걸 따내게 되면은 귀의 수가 너무 많아졌습니다. 안 되겠죠. 놓더라도 놓고요. 놓으면은 놓습니다. 안 놔도 되게, 안 놓으면 안 되는군요. 이렇게 해서 한 수 빠르죠. 안 놓으면 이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안 되겠죠. 그래서 수상전이 안 됩니다. 두 번째, 여기를 치중 가는 것도 일종의 맥점인데요. 자, 이렇게 놓는 것은 이렇게 놔서 이게 세수, 네수 모양이 됐기 때문에 이것은 잡혔죠. 뭐 흑으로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억지로 뭐 패를 하는 정도밖에 안 되는데 흑이 이렇게 놓으면 안 되고요. 그냥 이렇게 놔야 됩니다. 자, 여기 치중을 가게 되면요. 자, 여기서 흑이 이쪽을 막는 수는 백이 넘어가면서 이렇게 해서 이것도 패가 모양이 되죠. 이것은 패가 되면 흑의 입장에서 실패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바깥을 막으면 안 되고요. 그냥 이쪽을 막습니다. 자, 여기를 넘어가면요. 그러면 그냥 막아도 그만이죠. 자, 이렇게 이쪽 집이 있기 때문에 결국 공배를 백이 메꿔야 됩니다. 두 수밖에 안 남았는데 입구 들어와야 되니까 하나, 둘, 세 수라서 이것은 백이 잡혔죠. 그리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넘어가더라도요. 자, 이렇게 해주면은 결국 백이 여기를 막고 놓을 때 입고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흑이 여기를 막게 되면 유가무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요쯤에서 수를 세보면 백이 흑을 잡으려면 한 수, 두 수, 세 수, 네 수가 필요한데요. 바깥 백의 수는 여기를 백이 이었을 때 세 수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수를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수부족으로 백이 잡혔죠. 자, 그럼 결론은 이거 밀고 들어가는 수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기 붙이는 건 어떨까요? 그냥 붙이는 건 당연 이렇게 단수 치면 억지로 패를 할 수는 있습니다. 흑이 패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계속 패를 물러나려면 이었을 때 계속 물러날 수 있어야 되는데요. 흑이 여기까지 둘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것은 이제 수상전이 안 되죠. 그러니까 흑도 패를 피할 수는 없고요. 어찌됐든 백의 입장에선 패가 나서 실패가 됩니다. 붙이는 수도 안 되고요. 한 수밖에 안 남았죠. 여기 치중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쪽을 놓는다면 여기를 젖혀 있습니다. 자, 이어야 될 텐데요. 세수 세수니까 먼저 가서 잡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막는 정도일 텐데요. 그러면 여기서 급한 마음에 젖히거나 하는 것은 먹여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따더라도 이렇게 받아버리면 이건 패를 할 수밖에 없죠. 이어서는 안 되니까 실패가 되죠. 가만히. 그리고 또 이렇게 젖히는 수도 율로 덮게 되면요. 역시 실패가 됩니다. 이렇게 두는 수는 결국 패를 피할 방법이 없고요. 패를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는 게 성립해야 되는데 가만히 막습니다. 여기를 놓으면요. 또 막고요. 단수 치면 이어둡니다. 자충이 돼서 백이 들어올 수가 없죠. 자, 이것도 수상전에서 실패가 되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은 여기를 가만히 빠져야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막을 수밖에 없겠죠. 그때 젖혀 있게 되면요. 여기서 뭐 이걸 이으면은 그냥 들어가서 한 수 빠르고요. 그리고 이쪽을 조이더라도 그냥 놓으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놔서 얼핏 외부는 못 들어가지만요. 여기를 끊어서 들어갈 수가 있죠. 두 개가 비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수상전은 이기게 됩니다. 자, 이 수상전 결과만 본다면 이렇게 빠져서 막을 때 젖혀 있는 수로 알기 쉽게 잡히는데요. 근데 그 변화들, 백이 잘못 났을 때의 그 변화들도 공부해 볼 만한 가치가 있겠습니다. 아이고, 5분도 넘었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